여러분, 한국에 들어갈 날이 이틀밖에 남지 않아서 어, 피씨알 검사를 받으러 갑니다. Thank you.
아, thank you.
Thank you. 굉장히 중요해. Negative.
어.
이건
Negative 나왔네. 아, negative. 셋 다 negative 나왔네. 와, 옆에 짐 한가득 실은 거 봐.
와, 주변에 다 코코넛. 구석구석에 염소.
다 풀 뜯어먹고 있어, 쟤도.
어.
뭘?
여기 풀 뜯어먹어도 뜯어먹어도 계속 나겠다. 어, 저기 닭들 있다. 좀 되게 조그맣다, 여기다. 까미만 해.
어. 그래, 좀 말랐어.
예쁘다. 어, 이런, 나 이런 거 너무 좋아.
응.
완전, 완전 친환경이야.
그러니까.
그치?
예, 그러네. Museum.
Museum. 오.
아, 예. 응. 이거 타고 가는 거야? 근데 저 앞에 섹시라고 적혀. <laughs>
와, 와.
아유, 오랑기 살랑살랑.
고라니 살랑살랑.
기념품 가게로 도착한 건가요? <laughs> 역시 상술인가?
막내인가?
<laughs> 아, thank you.
싸우지 말라고 붙여놨네.
아유, 묶여있다리. 안녕.
아, 안에서 짠 거 먹는구나.
시원해? 오! 오, 시원하다.
The food is uh, noodles, ma'am, without chicken.
No chicken.
Oh, no chicken?
Yeah, no meat, no chicken, no fish. No
<laughs> 아무것도 없나 보다.
없는 거 아니야?
Only vegetable and and fruit.
Fruits, vegetable.
Yeah.
Okay.
아, 여기다가? 아.
Wala kutsara, may kutsara dyan.
아, thank you.
맛있어.
응. 뭐가 있어? 야, 쟤 봐! 야, 쟤!
악어 애긴가 보다. 악어 새끼.
음. 자, 부꼬로 사러 갑시다. 부꼬 세 통을 사러 갑시다. 오, 곰씨 드디어 코코넛! 얼굴이 까매져가지고 <laughs> 진짜 까매졌다. 맛이 어떻습니까? 이, 이 코코넛이.
과육이 더 맛있네.
당연히 과육이 더 맛있지. 오, 아구아구. 곰씨 아구아구 먹어. 이 코코넛이 맛있다리?
음. 음.
음.
과육이 더 맛있어.
당연히 더 맛있지. 여러분, 네, 무사히 한국에 도착했습니다. 어, 진짜 한국 너무 춥고요.
한국 왜 이렇게 추워요?
어, 지금 새벽이에요. 어, 네, 지금 시간 다섯 시 삼십오 분이네요. 너무 피곤합니다. 네, 집에 가서 다시 또 슬기로운 자가격리 생활 <laughs> 해보겠습니다. 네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 안녕.